구독해줄 거지? 발광석으로 12개밖에 없지만 오늘 진짜 외국인분들 많다. 왜지? <laughs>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서워. 아, 집 밝히기가 지붕이구나. 집 지붕. 지붕 위에 괴물 생기니까 그걸 밝히라고 써놓은 거구나. 이거 주민마을이 맞아요. 주민마을을 제가 개조한 거예요. 또 집을 뚫고 골렘이 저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네? 야, 뒤로 가. 줄 끊어질까봐 겁난다. 뒤로 가. 뒤로 가. 왜 이렇게 안 가려고 하지? 이 지붕 위에 지붕들을 밝혀줘야지 creeper가 안 나오니까 그거를 하라는 뜻이었구나. 자, 그러면 이렇게 creeper가 나올 수 있거든요. 안 돼! 부들부들. 다시 올라가면 되지? 오늘 뭔 일입니까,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해서 지붕도 밝혀줬고. 아, 제발, 제발, 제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다면 다시 쌓고 올라가면 되지? 이건 왜 캔 거지? <laughs> 여기도 다시 올라가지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불을 밝혀주고, 그리고 이걸로 흉! <laughs> 미안해요. 여기도 불을 이렇게 밝혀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기 됐고 여기로 가면 되겠다. 짠! 이렇게 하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슝! 아이, 아 진짜. <laughs> 호잉! 여기 헉, 죽을 뻔했다. 레벨 채워, 레벨, 아니, 피 채워, 피. 와, 죽을 뻔했어. 집안에서지만 경험치가 날아가니까 죽으면 안 돼요. 최대한. 여기는 그럼 이렇게 가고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설치해주고 마지막 저거 남았거든요. 저 건물만 이제 밝혀주면 되는데 이렇게 가서 짠! <laughs> 이렇게 해서 건물 위에도 전부 다 밝혀졌어요. 이제 건물 위에서 괴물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오늘의 목표는 NPC 데려오기인데요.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NPC를 어디서 데려와야 될지 솔직히 감도 안 잡히고 이런 데에 나오는 애들을 정화시켜주는 게 제일 좋은데 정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층에다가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감자, 감자. 그리고 발광석 넣고 그리고 요거를 갖고 가고 상자. 그 다음에 갈색버섯 가져올걸. 아이, 갈색버섯 가져올걸. 그리고 이제 몹들이 나오나 잘 봐야 돼요. 근데 정화를 여기로 데리고 와서 시켜야 되는데 어디에다가 넣어놓고 정화시키지? 일단 사다리를 갖고 올까? 사다리를 갖고 와서 정화할 수 있는 그거를 만드는 게 좋겠어. 정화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캐릭터랑 식물이랑 같을 수 없지 않을까요? <laughs> 머리카락이 주황색깔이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연예인이 아닌 이상.
하지만 나중에 해보고 싶긴 하네요. 주황색깔 머리. 여기를 좀 이렇게 팔까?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걸 뚫는 거야. 이만큼. 좀비는 못 올라오고 나는 올라올 수 있게 이걸 바르는 거지. 주변에다가 이렇게 해서 탈출하는 거지, 나는. 여기도 한 개. 자, 이제 주민좀비만 데려오면 돼요. 아마도? 여기에다가 주민좀비 타지 않게 나중에 설치를 해주고. 주민좀비야, 어딨니? <laughs> 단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안녕. 얘 이름 뭐라고 했었더라? 안녕, 말. 죽음의 꽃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누구 죽었나? 야, 왜 이렇게 죽음의 꽃이 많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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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죽여, 죽여. 다시 밥 먹고? 진짜 그 많은 주민 좀비들이 다 우리 주민이었나봐요. 진짜로. 진짜로 다 우리 주민이 주민 좀비가 된 거였나봐. 나는 여기 NPC 마을이라서 주민 좀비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건가? 하고 생각했는데 그냥 우리 주민들이 많이 죽었던 거였어요. 부들부들. 여기도 다 죽었네. 아니네, 여긴 맞네? 뭐야, 우리 마을만 다 죽었다고? 왜지? 내가 마을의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힘을 썼는데? 헉, 우와! 아이템 4개나 나왔어. 주민 왜 데려와요? 주민, 제가 키우려고요. 근데 없어요. 다 죽었어. 우리 원래 마을에 주민 엄청 많았거든요? 대도시였단 말이에요, 거의. 근데 내가 발전을 시키면서 주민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왜죠? 왜 내가 이 마을을 맡자마자 주민들이 하나씩 죽어나가기 시작하더니. 이거 그러면 설정을 어려움으로 바꾸자. 그러면 뭔가 몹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살긴 조금 더 빡빡해지겠지만 주민들을 위해서 내가 이 정도의 희생을 한다고요. 주민 여러분, 다시 우리 밤바시티로 돌아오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노고를 하고 있답니다. 주민 여러분.
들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주민 여러분, 다 어디로 간 거야 대체? 아, 다리 빈다리구나. 아, 이런 데 딱 생기면 좋은데. 어! 주민 여러분! 잠깐만. 주민, 주민. 여기다가 일단 파. 일단 파고. 잠깐 주민 찾았거든요? 지금 완전 중요한 시간이야. 자, 주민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보이시나요? 자, 주민씨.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홀린 듯 나를 따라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천천히. 긴장하지 마시고. 제가 제일 선호하는 지도 제작자인 것 같아요. 얘네한테 수선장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럼 진짜 대박이에요. 자, 홀린 듯이 따라오세요. 엄청 느리시네요. 보자, 보자. 저기 한 마리 더 있어. 헐, 대박. 됐다 느리시네. 자, 천천히. 그렇죠. 여기로 오세요. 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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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밑으로 오라고. 건방진 녀석. 어딜 감히, 어딜 감히. 그렇지. 야, 너 골렘이한테 죽을 수도 있어. 날 괴롭히면. 여기 햇빛에 타지 않게. 햇빛에 타지 않게 막아주고, 홀린 듯 나를 따라올 녀석을 한 마리 더. 자, 홀린 듯 나를 따라와. 이리 오세요. 제가 보이시나요? 이제 곧 해 뜨거든요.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거예요. 빨리 와! 빨리 와! 아, 크리퍼님은 오시면 안 되는데. 크리퍼님은 먼저 터치를 해주고. 오이? 오이? 잘 가고. 당신도 가! 잘 가고. 이리 와, 이리. 그렇지, 아침이 되면 모두 불타버릴 거야. 아침이 오기 전에 빨리! 내 손에 잡아! 그러다고 잡지 말고. 자, 따라와.
<laughs> 주민들이 입양하고 있어. 자, 그렇지. 지도 제작자 둘이라니 너무 좋다. 얘도 여기에다가 놓고. 자, 사다리. 야, 너 진짜 나 때리면 안 돼. 나 가시 있다고? 가시 또란 말이야. 야, 너 거기 있으면 안 된다, 진짜. 야, 바보! 너 죽고 싶어? 죽고 싶냐고! 아, 나. <laughs> 주민 프로젝트 실험체 2호. 주민 프로젝트 실험체 2호의 무덤을 만들어줘야겠어요. 오늘도 무덤이 생기는구나. 일단은 주민들을 키워야 되니까 주민 이거 먼저 해줄게요. 사탕수수가 한 개도 없네. 설탕이랑 이거랑 거미눈깔. 거미눈깔. 이걸로 만들어서 투척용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잘 자요. 가신 분들. 투척용을 만들어주고 혹시 들어오신 분들 중에 좋아요, 구독하기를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매니저님이 채팅창에도 왔어. <laughs> 어흑, 어흑. 이거랑 갈색깔, 이거랑 짠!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병 2개? 아, 3개 있어야 되는데? 아까우니까 병을 3개 만들고요. 모래를 좀 꼽지 뭐. 그리고 위에다가 미리 설치를 해놓을까? 아니야, 이거 갖고 가자. 여기에다가 <laughs> 상자 엄청 많네. 요렇게, 그리고 이쪽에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유리로 유리병을 만들어주고요. 빰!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데 여기는 딱히 그렇게 만들 공간이 없네요. 물을 뿌려가지고 하면 편한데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요 집 앞에서 <laughs> 당근물을 퍼가지고 다이아 도끼도 만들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바로 넣어주면 돼야 되는데? 아, 블레이즈 가루가 없구나. 블레이즈 가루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딱 넣어주면 짜잔! 그리고 화약도 가져올게요. 화약. 그래도 좀비를 데려오긴 데려왔다. 어떡해. <laughs> 진짜 데려와지긴 하는구나. 이렇게 하루에 한 마리씩 데리고 오면 금방 다시 예전처럼 좋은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 이것도 많이 있거든요? 황금사과 3개나 있네? 아까 걔를 데리고 왔어야 됐는데. 아니, 골렘이가 죽일 줄 몰랐지. 자, 여기서 빠밤! 그러면 이제 가서 정화를 시켜볼까요? 자, 우리 실험체 1호 안녕? 아, 너 불탈 것 같은데? 이렇게 던져주고 먹이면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떨고 있죠. 덜덜덜덜 이러다가 한 5분 뒤에 정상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좀 불안한 게, 이게 좀 여기로 애들이 나갈 것 같아서 게이트마다 문을 달아줘야겠어요. 애들을 이제 더 이상 뺏길 수 없어. 다 내 거라고. 더 이상은 너희를 뺏기지 않을 거야. 더 이상 주민을 잃고 싶지 않아요. 문짝을 달아주고 애들이 나가지 못하게. 날 벗어날 순 없어. 날 벗어날 순 없다고. 설마 여기로 막 나가진 않겠지? 그래봤자 여긴 성이야. 밖으로 나갈 순 없을 거야. 일단 이렇게 문짝 달아주고. 근데 얘는 이거 열고 다니지 않나?
얘네 이거 열었지 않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 황금사과는 왜 잡템 상자에 있어요? 제가 황금사과를 잡템이라고 생각해서요? 별로 잘 쓰지 않아 하고인가? <laughs> 이렇게 해주고, 자, 얘가 정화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거예요. 됐다. 과연? 지도 제작자? 사서도 좋은데. 아무튼 좋은 지도 제작자가 나왔네요. 얘는 이제 풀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올라올 거예요. 안녕. 너 마음대로 다니렴. 한 마리 성공. 그리고 우리 도시화 프로젝트 실험체 2호의 무덤을 만들러 가볼까요? 죽음의 꽃 데이지 한 송이. 그리고 어딨지? 점토. 아, 여기다. 죽음의 꽃 데이지랑 화분 하나랑. <laughs> 너무 슬프다. 우리는 왜 항상 이렇게 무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걸까? 제가 하는 모든 맵들에는 모두 무덤이 생길 수밖에 없나 봐요. 난 무덤의 여신. 죽음의 여신 초밤바. 오늘도 무덤을 만들다. 여기 또 하나, 둘, 두 개였나? 두 개랑 상자랑 그리고 요거 두 개. 가자. 실험체의 명복을 빕니다. 나왔네? 바깥세상 어때? 다시 돌아온 마을은 마음에 드니? 네가 좋아할 책장도 놔줄게. 네가 좋아할 책장도 내가 놔줄게. 아, 저기 문짝 달아야 돼, 맞아. 저기 애들이 자꾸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리더라고요. 지하실. 지하실 막아버릴 거야. 지하실에 애들이 자꾸 들락날락 거려. 감히? 내 지하실에? 얘도 아마 지하실로 갈 것 같단 말이에요? 여기. 이 지하실은 나만의 공간으로 쓰도록 하지. 하하. 이거 설마 문 못 열겠지? 다랑문? 그리고 애들은 문을 잘 안 닫고 다녀가지고 <laughs> 자꾸 죽어요.